어이구, 괜찮아, 시아야.
눈물이 너무 많이 났는데? 시아 졸려? 목욕하고 자야 돼. 응, 응, 응. 아이고. 울지 마.
벌써 자기소개한다.
그게? 잠깐 왜 울어? 울지 마, 울지 마. 잉.
우와, 울진에 저런 데가 있대, 여보.
가고 싶다. 울진 좋았는데. 시아 울지 마.
부산 해수욕장이다.
고양이? 부산 갔어?
어. 어, 저기 우리 맨날 사진 찍는 데, 그런 데네. 해 뜨는 거 보는 데네.
역시 부산. 어?
우리
저기 그 캠핑 있는 데구나.
응.
뭐야 그래. 뭐라 카라반 있는 곳.
응, 응, 응.
오빠 시아 두치를 보고 있어요.
그 바로 뒤에 저런 게 있네. 이런 게 있대. 부산 해수욕장에.
저기까진 못 가봤네.
응.
시아. 음, 음. 곧 목욕하고 잘 거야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낮잠을 안 잤어? 응. 아이고. 아이고.